하마스가 이십 일 인도한 네 개 관에는 납치 당시 팔십삼 세였던 오데트 리프시츠의 시신과 비바스 가족의 어린 두 자녀의 시신이 각각 들어있었습니다. 이들 자녀의 어머니 시리 비바스 씨의 시신이 담겨 있어야 했던 마지막 네 번째 관에는 신원 미상의 여성 시신이 들어있었다고 이스라엘군은 밝혔습니다. 그러면서 하마스가 이미 불안한 휴전을 위반했다고 비난했습니다. 이에 대한 하마스 측 반응은 아직 나오지 않았습니다. 이스라엘군은 이천이십삼 년 시월 칠일 테러 단체 하마스의 공격에 따른 이스라엘인들의 고통을 가중시키는 하마스의 극도로 엄중한 위반이라고 비난했습니다. 현재 가자지구에는 가이 길보아 달랄 씨를 포함해 수십 명의 인질이 여전히 억류돼 있습니다. 브이오에이는 가이 씨의 형인 가을 길보아 달랄 씨와 이야기를 나눴습니다.
All we do is for my brother. All we do is to bring him back. Uh, all we care about is seeing him again. We miss him so much.
휴전 일 단계에서는 서른세 명의 인질이 석방됐습니다. 이들의 귀환으로 베냐민 네타냐후 이스라엘 총리에게 이 단계 협상을 하라는 압박은 더 커졌습니다. 하지만 네타냐후 총리의 연정에 속해 있는 극우파 정치인들은 전투를 재개하고 하마스를 뿌리 뽑기를 원합니다. 미국에서도 이 단계 협상에 나서라고 압박하고 있습니다. 마르코 루비오 미 국무장관은 이번 주 초 이스라엘을 방문해 이 단계 휴전 협정 체결을 촉구했습니다. 전문가들은 쉽지 않을 거라고 말합니다.
It's possible that they could agree to simply extend the first phase while they're negotiating the second phase, but getting formal agreement by both parties on exactly what the second phase will look like, uh, I think is pretty tricky.
도널드 트럼프 미국 대통령은 가자지구를 인수해 중동의 리비에라 관광지로 재건하고 싶다고 반복해서 말해왔습니다. 마이크 왈츠 미국 국가안보보좌관은 이십 일 가자지구를 가리켜 지옥 같은 곳이라고 말했습니다.
With unexploded ordnance, with debris everywhere, with no sewage, with no water. Uh, and, and President Trump has, has put forward a plan to deal with the practical reality uh, that is one point eight million Gazans now, uh, now truly suffering.
아랍 지도자들은 트럼프 대통령의 구상을 거부하고 이십일 일 사우디아라비아 수도 리야드에서 모하마드 빈 살만 왕세자가 주최한 회의에 참석했습니다. 빈살만 사우디 왕세자는 우크라이나 전쟁 종식을 위한 미국과 러시아 간 회담도 도왔습니다. 어떤 전문가는 논란이 되고 있는 트럼프 대통령의 가자지구 구상이 현 상황을 흔들려는 시도일 수 있다고 말합니다.
How successful it has been remains to be seen. Thus far, the only thing we've seen come out of it really Is a strong push by Egypt and to a certain extent also by the Saudi uh, government to reconstruct Gaza, leave the Palestinian people there without removing them.
이집트가 낸 대안은 가자지구 재건을 위해 아랍과 걸프 국가들로부터 삼 년 동안 최대 이백억 달러를 모금하는 것입니다. 이집트 대안에는 미국이 지정한 테러 단체인 하마스는 가자지구의 팔레스타인 통치위원회에서 제외하고 있으며 하마스는 이를 받아들일 수 있다고 밝혔습니다. 하지만 이스라엘이나 트럼프 대통령이 이 대안을 수용할지는 불분명합니다.